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풀꾼입니다. 네, 오늘은 일 마치고 잠깐 근교 산행을 잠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가을이 지금 조석으로 너무 쌀쌀하고 그런데 보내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 산에 한 두세 시간 정도 시간이 나서 왔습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버섯은요, 민자주방망이라고 우리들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가지버섯이라고 합니다. 거의 송이 능이나 이런 버섯들이 끝날 무렵에 이렇게 나오는 버섯이고요. 이 버섯은 식감이 좀 연합니다. 식감이 연하고 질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드실 때는 좀 살짝 데쳐서 물에다 좀 담근 후에 이렇게 씻은 다음에 고기 두루치기나 그런 거 하실 때 마지막에 이렇게 넣어서 살짝 한 30초에서 1분 정도 마지막에 이렇게 덮어 주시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된장국으로도 많이 활용도 하시고 이렇게 느타리 버섯 같이 무쳐 드셔도 좋은 버섯입니다. 좀 가까운 산이라서 그런지 혹시 처음 들어와 보는 산인데 이렇게 버섯이 능이나 혹시 송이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왔는데 그런 버섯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아쉽네요. 일단 이거라도 일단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저기 위에 보이시는 보이시죠? 저 산 능선 부위를 소나무하고 이렇게 참나무 있는데 능이 송이가 날만한 데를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탐색을 해 봤는데요. 능이하고 송이는 보이지 않네요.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가 능이 송이가 근처 산은 난다고 하기는 하는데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철을 못 맞춘 것도 있겠고 아니면 또 다 따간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 일 마치고 이렇게 땀이 조금 나는데 아주 개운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